유하 시미입니다. 오늘은 카드 도감에 대해서 오늘 배워가지고 좀 알려드릴까 해요. 각성 가보시면 카드 각성이라고 보이죠? 여기가 카드 도감을 하는 곳인데, 내가 만약에 이제 빈 카드가 있다 하면은 이런데 보관을 해가지고 능력치를 받는 거예요. 근데 어떤 능력치를 받는지 잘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일단 이 카드를 한번 꺼내볼게요. 꺼내고 나면 이제 여러분은 가방에 카드를 보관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보관을 누르시겠죠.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곳이 뜰 거예요. 근데 이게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. 일단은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는 곳은 이 카드의 도감이 존재하는 곳이고요. 요걸 누르시고 현재 진행도를 누르시면 식물형 몬스터 입히는 데미지 증가 2. 이 포인트라는 거는 5개를 넣어야지만 이게 달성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숲의 정령 보시면 2개를 넣으면 vital이 올라가고요. 지하수로 가서 보면 INT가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독염 가서 보시면 현재 진행도를 누르면 독특성, 그 다음에 중형 가시면 중형 몬스터 입히는 데미지 증가, 받는 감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는 INT가 8분에 영향을 준다고 해서 일단은 올리지 않더라도 일단 여기다가 넣어두고요. 그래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 유령선 보시면은 게이지가 좀 이렇게 옆으로 가 있죠. 보면은 이제 2개를 넣어서 물리 데미지를 추가한 상태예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 카드가 어디에 들어가야 나한테 spec up이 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카드작 하실 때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카드를 뺄 때는 여기서 꺼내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보관. 간편하죠? 유바.